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백구십구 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말씀 백구십구 면입니다. 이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어, 제 거 제가 읽어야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다시 읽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예. 여러분, 어, 소설가 조정래 선생님 아시죠? 아시죠? 예, 모르시는 분들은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조정래 선생이 참 유명한 소설을 썼습니다. 이 태백산맥이라는 소설을 쓰지 않았습니까? 어, 아리랑이라는 장편 소설도 썼죠. 많은 분들에게 아, 참 민족의 아픔과 서름을 또 달래는 그런 소설을 쓰신 그런 분인데, 이분이 최근에 소설, 장편 소설 하나 썼습니다. 그 소설의 제목이 뭔지 아세요? 역시 천년의 질문이라는 그런 소설을 썼습니다. 이 천년의 질문이라는 그, 어, 소설을 쓰고 어떤 그 방송사와 인터뷰한 기사를 제가 봤는데요. 왜 천년의 질문이라는 그런 소설을 썼습니까? 이, 이 소설을 썼으니까 워낙 유명하신 분이 그런 소설을 썼으니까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왜 하필이면 천년의 질문이라는 소설을 썼습니까? 근데 이 내용이, 주제가 그거래요. 자기가 오랫동안 고민하면서 생각했던 한 가지 질문이 있었는데, 이 국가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이랍니다. 그래서 천년의 질문이라는 그런 제목을 썼대요. 왜냐하면 국가라는 것이 여러분 과거에서부터 이 국가라는 것이 존재했었나? 사실은 역사학자들이나 사회학자들이 국가의 존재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고 봅니다. 이 국가가 존재했을 때는 모든 권력이나 수단들이 있어야 되고 법이 있어야 되는데, 이 체계들이 갖춰져 있을 때는 사실 얼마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국가가 꼭 자기 백성들에게, 국민들에게 요구하는 가장 싫은 게 뭡니까? 의무죠, 의무. 남자는 어딜 가야 돼요? 하, 정말 싫어합니다, 남자들. 이 국방의 의무가 있다 그러죠. 그 다음에 또 만 백성들이 꼭 해야 될 의무가 또 하나 있어요. 뭐예요? 납세의 의무예요. 세금만 올린다 그러면 온 국민이 다 들고 난리를 칩니다. 왜 세금을 올려야 되느냐? 이, 근데 왜 세금을 올리냐 그럴 때 이 세금이 말이에요. 이렇게 소금을, 세금을 내면 자기에게 돌아오는 뭐가 있어야지 당연히 세금을 낼 수 있습니까? 혜택이 있다고 생각을 해야지 당연히 세금을 내겠죠. 우리가 이렇게 세금을 내면 내가 사업도 잘 되고 내가 하는 일이 좀 윤택해지고 편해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면 당연히 국민들이 세금을 내겠죠. 근데 자꾸만 이 국가에서 나에게 의무만을 강조하고 그리고 혜택을 주어지지 않는다면 당연히 국가라는 존재가 별로 나에게 필요 없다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지금 폴란드에서, 아, 헝가리죠. 헝가리에서 그 일어난 그 이 해안 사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우리 국민들 참 많이 죽었어요. 그런데 만약 나라가, 그 국가가 그 국민들의 안전에 대해서 방관해버리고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과연 국가가 존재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것에 대한 이제 원초적인 질문을 한 거예요. 과연 국가란 무엇인가? 국가란 나에게 어떤 혜택을 주고 나의 삶에 있어서, 나의 존재에 있어서 국가와 나는 과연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이 조정래 선생이 소설을 썼다고 합니다. 저는 이 천년의 질문이란 책의 이 중요한 주제를 그 인터뷰 가운데서 접하면서 한번 그런 생각을 가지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국가에 대해서 이렇게 어떤 한 소설가가 질문을 하면서 사랑과 국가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자기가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신앙에 있어서 예수님은 과연 나에게 어떤 분인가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과거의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인가가 아니라 오늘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 가운데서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인가? 국가란 무엇인가라는 질문과 빗대어서 예수님은 과연 나에게 어떤 분인가? 여러분, 예수님이 나에게 무언가 주시는 분이잖아요. 무언가 안 주시는 분이면 나에게 아무런 혜택도 주지 않는 그 예수님이 나에게 무슨 필요가 있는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연 예수님은 나에게 지금 오늘 살아가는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저는 그런 질문을 스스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오늘 이 시간, 이 수요기도 이 시간, 재밌는 드라마를 하는 이 시간에 나와서 우리는 왜 기도하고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이 기도 가운데 우리가 나와야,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가? 과연 오늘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이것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그 성경 공부 수요반이 드디어 마쳤습니다. 십 과까지 배워서 이제 드디어 마쳤는데요. 그 마칠 때 우리가 공부하면서 오늘은 이제 그 십 과의 주제는 천국과 지옥에 대한 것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다 천국 갈 것이라고 믿으십니까? 지옥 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으신 겁니까? <laughs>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죽으면 천국 갈 것이라고 믿습니까? 예, 다 천국 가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에서 천국 간다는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근데 천국 가서 우리가 천국에 가서 누리는 것은 무엇이에요? 참된 기쁨을 누리거든요. 근데 미래에 죽어서 기쁨을 누리는 것과 지금 오늘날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 나의 삶이 참으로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기쁨이 아무것도 없다면, 우리가 성경 공부하면서 천국은 이런 것이에요. 지옥은 이런 사람들이 가요. 예수 믿지 않으면 구원 못 받아요. 이런 거 아무리 공부했는데, 공부에도 불구하고 내 삶에 아무것도 적용되지 않는다면, 그 성경 공부에서 기쁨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아무것도 적용할 건덕지가 없다면, 가치가 없다면 우리 성경 공부에서 뭐 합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면서 천국을 소망하는 그런 마음이 나에게 진짜 오늘의 삶의 기쁨과 은혜를 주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무런 적용이 되지 않으면 성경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죠. 말씀을 들을 필요도 없는 거죠. 예배할 필요도 없는 거죠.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력도 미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한번 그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고 말씀을 듣고 예배와 찬송을 부르고 우리가 심심해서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오늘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가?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가? 나를 어떻게 새롭게 해주시는가?
그의 삶 속에서 어떻게 나를 변화시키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함께 깊은 은혜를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요, 어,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상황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상황을 아주 쉽게 좀 현대어로 번역해 놓은 이 현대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읽어도 아마 여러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울은 스데반을 죽이는 일을 당연하게 생각하였다. 그날부터 신도들을 박해하는 모진 강풍이 일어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를 휩쓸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사도들을 제외한 신도들은 모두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피난을 떠나야 하였다. 그러나 그런 중에도 몇몇 경건한 사람들이 와서 슬퍼하며 스데반을 장사하였다. 사울은 야수처럼 날뛰면서 교회를 휩쓸고 다녔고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남녀를 가리지 않고 신도들을 끌어내 감옥에 가두었다. 아멘. 이 말씀을 이 쭉 말씀을 준비하면서 읽다 보니까 꼭 이 말씀의 상황이 이제 곧 있으면 육이오가 오지 않습니까? 육이오 전쟁 가운데서 교회가 북한군들에 의해서 핍박받았던 그 상황이 묘사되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사울이 삼 절 말씀에 보면 야수처럼 날뛰면서 교회를 휩쓸고 다녔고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남녀를 가리지 않고 신도들을 끌어내 감옥에 가두었다 그랬어요. 그때 당시도 그랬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숨어 있으면 잡아내가지고 끌어나가지고 감옥에 가두거나 죽이거나 그랬어요. 얼마나 공포스러운 일이 그 당시에 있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기록한 바로 이 누가가 목격하고 있는 이 교인들에 대한 핍박의 상황이 엄청난 두려움과 공포를 가져다 주고 있었던 바로 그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교회마다 아마 그 교회 공동체들이 조그만 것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교회마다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끌어내서 옥에 가둬버리고 교회를 완전히 핍박하고 회파시켜버렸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잡혀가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이 이렇게 핍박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핍박을 받으면 나 잡아가시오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핍박받으면 다 숨어버려요.
곳곳에 숨어버리고 숨죽이고 있습니다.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숨죽여 흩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삼 절까지는 그런 이제 핍박과 그리고 사람들을 잡아가두는 이 사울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 여러분 그 이유가 중요해요. 사 절 이후에 오늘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의 상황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성도들이 흩어질 때 사울이 야수처럼 날뛰면서 믿는 사람들을 잡아갔다 그랬어요. 마치 소나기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잠시 소강 상태와 있는 그것과 같은 상황이 바로 오늘 말씀의 상황이죠. 다 숨죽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어, 우리 가정 안에서 참 모든 가정이 가족 구성원들이 믿는 가정이라면 아무 상관이 없지만 남편은 잘 믿지 않고 아니면 자기의 가정에서 자기 혼자만 믿음 생활을 하고 참 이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 종교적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갈등을 겪고 있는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이 신앙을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 이 상당히 큰 고민이죠. 이 정말 이거는 실제적인 고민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그것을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쉽게 타협해버리기도 합니다. 또 어떤 주변의 사람들이 그렇게 유혹을 하기도 해요. 야, 뭘 그리 그렇게 핍박받으면서 신앙생활 하느냐. 그냥 주일날 나와서 그냥 마음이 뭐 좀 그러면 뭐 이제 불교 사찰에 가서 한번 기원 드리듯이 그냥 가서 한번 예배 드리고 그냥 편하게 살면 되지 않느냐. 뭘 그렇게 매주 교회에 나가야 되느냐. 그냥 자기 편할 때 그냥 방문하듯이 그냥 가서 한번 기원하면 마음이 그냥 편하면 되지. 뭐 신앙생활이라는 게 뭐 그런 거지 뭐. 뭘 그렇게까지 꼭 매일같이 나와서 예배 드리고 그래야 되느냐. 그렇게 살지 말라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예 신앙생활 하려면 집 밖에 나가라. 그렇게 핍박하며 예 말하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런 상황이 오늘 말씀 가운데는 소강 상태죠. 그런 핍박과 어려움 때문에 다 숨겨져 있는, 숨죽여 있는 상황 가운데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흩어져 있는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떻게 그들이 이제 복음을 들고 나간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아멘. 자, 여러분, 그냥 이들은 숨죽여 있었던 것이 아니었어요. 그냥 피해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참 신앙생활을 할 때 참 우리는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누가 우리를 더 핍박하고 더 괴롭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예수 믿기 이전에는 그냥 그렇게 살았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난 이후의 삶은 예수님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니까 예수님 이름 부르지 않고서는 단 하루도 그 기쁨과 은혜를 사모하지 않고서는 살 수 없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들기 때문에 어떨 때는 숨을 죽일 수도 있죠. 핍박받는데 우리가 뒤로 물러난 것처럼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은혜와 기쁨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과거로 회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과거로 회개하는 것은 꼭 내 삶의 존재 가치를 다 부정하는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수 믿고 변화된 내 삶에 숨죽여 있다가 오늘 말씀 사 절처럼 흐트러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이제는 복음의 말씀을 전할 바로 그때가 분명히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선포하게 하시는 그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래서 오늘 대표적인 사람으로 누구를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 절 말씀에 보면 빌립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그리스도를 백성들에게 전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전하게 되었을 때 수많은 표적이 일어났고요. 귀신이 쫓겨나고 중풍병자가 치유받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부어주셨습니다. 이제 예수 믿고 변화된 그 삶 가운데 숨죽여 있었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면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 핍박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가운데서 누구를 준비하십니까? 또 하나의 하나님 은혜가 있는데 사울이라는 사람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 절 말씀처럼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은 더 놀라운 계획으로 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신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핍박하던 사람을 이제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발휘케 하여 주시고 교회를 굳건히 세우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우리 삶 가운데서 예수님이 과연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오늘 삶의 자리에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나에게 새로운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그 예수님임을 내가 진정으로 믿고 있는가? 그 예수님을 내가 진정으로 믿고 있다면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온전히 변화시켜 주시고 여러분이 고난과 역경과 또 아픔의 상황 가운데서도 구원의 빛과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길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에 참 괴로운 분들이 계실 겁니다. 누구에게 참 얘기하기도 힘든, 참으로 힘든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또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잘못하면 예수 믿는다는 것을 완전히 부정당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는 분들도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세상 유혹을 견디고 이긴 자에게 오늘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케 하여 주셔서 더 놀라운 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십시오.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꼭 승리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응어리진 마음을 오늘 이 시간에 부르짖으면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리고 내 마음에 응어러진 것을 완전히 실타래처럼 풀어 헤쳐주시고 참으로 그 마음의 이 답답함을 시원한 성령의 은혜의 그 생수로 씻겨주시고 새롭게 달라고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은 당하는 괴로움이 있습니까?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십시오. 주님께서 반드시 여러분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르면서 함께